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십일월 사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우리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은혜 주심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은 개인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고백하는 것과 묵상하는 것도 있고 의도적으로 백성들과 함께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 기도하는 것이 담겨져 있는 많은 이제 그런 이제 고백들인데, 그런 고백들이 후대에 보니까 시편 옛날에 말씀할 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시편은 단번에 누가 쓰려고 막 쓴 게 아니라 어, 구약 시대 때 천년에 걸쳐서 쓰여진 이 노래와 고백과 묵상과 기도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천년 동안에 모아놓다 보니까 시대별, 시대적으로 저자도 여러 명, 두께도 백오십 편까지 이렇게 많다 그랬습니다. 그런 것들을 후대 보니까 이게 이제 우리 신앙 공동체, 예배 공동체에서 같이 찬양하면 좋겠다, 아, 같이 노래하면 좋겠다, 같이 기도하면 좋겠다 해서 이제 곡조가 있었는데 옛날에는 이게 어떻게 노래를 불렀는지 후대는 전해지지가 않아서 우리가 지금 이제 글로만 이게 전해지는 거예요. 시편은 이제 시니까 좀 읽을 때도 더 운율 있게 읽어야 되고 또 노래도 부를 수 있으면 좋은데 이제 우리가 그것을 이제 전달받지 못했고 전달받더라도 아마 오늘날 부르기에는 좀 어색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스라엘의 고대의 노래니까 아무래도 우리 이제 어떤 이제 스타일하고는 안 맞을 수 있죠. 그런 면에서 이제 왜 이렇게 오랫동안 남겨서 사람들이 고백하고 같이 노래하고 기도했는가? 그만큼 시편의 고백이 유익이 되는 거죠. 유익이 되고 또 어 사실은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은 음 뭐 우리 인생을 통해서 경험되니까 뭐 이만큼이라면 시편과 성경에서 경험된 하나님은요 무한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못했더라도 성경에서 나타난 하나님, 성경의 사람들이 경험한 하나님을 우리가 묵상하고 같이 배우고 우리가 드리지는 못하는 기도와 찬양일지라도 어, 시편의 사람들의 기도와 또 찬양과 노래를 통해서 하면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도 우리가 더 깨닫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믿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는 거죠. 시편에는 풍성한 하나님에 대한 연륜이 묻어져 있는 거죠. 오늘 시편 육십오 편 말씀은 몇 가지 좀 핵심된 말씀으로 추려보면은 첫 번째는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니, 진짜로 믿습니까? 저도 가끔씩 헷갈릴 때가 있는데 <laughs> 왜냐하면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어, 안 들으시는 것 같은데 예, 근데 그거는 우리 생각이에요. 예, 어, 기도를 들으시나 안 들으시나 이거는 전적으로 우리 생각입니다. 성경의 모든 은혜를 체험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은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 성경의 모든 은혜, 은혜 받은 사람들은 그걸 경험했는데 왜 우리는 혼자 의심하고 있어요? 내 믿음이 그 수준이에요. 내 믿음이. 그래서 이 절에 보세요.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모든 육체가 나와서 기도할 수 있다. 할렐루야. 오 절 끝에 보세요. 오 절 끝에 보면 어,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할렐루야. 근데 왜 기도를 안 들으시는 것 같고 응답 안 하시는 것 같으냐? 우리 수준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 수준으로 생각하니까 안 들으시는 건가? 근데 우리 수준으로 생각하니까 응답이 안 되는 건가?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을 넘어서 들으시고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할지라도 자꾸 믿음, 어, 말씀에 의지하여서 믿음을 가져야 될 이유가 그런 거예요. 우리는 힘들고 어렵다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자꾸 흔들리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이런 거 아닌가? 저런 거 아닌가? 안 들으시는 거 아닌가? 못 보시는 거 아닌가? 주무시는 거 아닌가? 예. 근데 성경에 고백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믿지 않았다는 거고 그렇게 경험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부족한 생각들은 우리의 생각이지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주의 뜰에 사는 사람이 복이 있다. 왜 아멘 안 했어 이거는? <laughs> 응답할 때고 들으신다 할 때는 아멘 하시더니 이게 이제 우리 생각이라니까, 우리 생각. 왜냐하면 주의 뜰에 사는 사람 복이 있다 하는데 뭐라고 생각해요? 그게 복인가? 이렇게 느낌이 드는 거죠. 주의 뜰에 사는 게 뭐가 복이에요? 그죠? 다 사는 거 아니에요? 다 그냥 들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게, 이게 우리 생각인 거죠. 사 절에 보니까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주의 뜰에 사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복 받기 원하죠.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무엇을 복이라고 정의하냐에 따라서 내가 복 받은 사람이라고 여겨질 수도 있고 복을 못 받은 사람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뜰에 살고 계십니까? 그럼 복을 받은 사람이죠. 근데 내가 주의 뜰에 살고 있지 않은데 아멘이 안 되죠. 왜? 아니 복 받았다는데 나는 거기에 해당돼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아멘을 하겠어요? 예, 이런 거죠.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기독교 신앙을 자꾸 기복신앙이라고 자꾸 하냐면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도 교회에서 복이라고 말하는 게 너무 유치하다는 거예요. 왜? 세상하고 다를 바가 없어. 어, 세상에서도 돈 벌고 잘 되고 건강한 거 다 복이라 그러지 누가 오복 오복 그죠? 근데 우리도 우리는 오복이 뭐야? 칠복, 팔복, 막 십복, 백복 다 구하잖아요. 세상사람들 볼 때도 아니, 기독교인들이 구하는 복이 우리랑 다르지 않은데? 뭐 유치하다야. 저걸라고 그냥 새벽부터 나가가지고 철야하고 막, 막 저러는 거냐? 세상 사람하고 뭐가 다르냐? 그러면 더 막 더 빌고 막 더 그거 연연하고 하는 거 그렇게 보여지니까, 우리가 진짜 그런 거 아닌데 그렇게 보여지니까 유치하니까 자꾸 우리한테 뭐라 그래요? 기복신앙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제가 정의한 거예요. 기복신앙은 사람이 받기를 원하는 복을 받는 게 기복신앙이고, 어, 반대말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어요. 하복신앙이라고. 하복신앙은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을 받는 게 하복신앙이에요.
예. 우리는 다 우리가 원하는 걸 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우 저 그 너무 인간적인 복을 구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근데 성경을 쭉 읽어보니까 하나님은 그런 것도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 주시기를 원하는 복은 우리가 우리가 이제 인간이 바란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유치해 보여서 그러지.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가 받기를 원하는 복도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도, 이게 보세요. 우리가 무병장수를 뭐 부귀 영화를 원해. 그럼 그것도 구하면서 그 구하다가 어디로 넘어가게 되면 하나님의 뜰에 거하는 게 복이, 그런 복을 주옵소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무병장수 부귀영화 딱 끝나면 아 이제 끝, 이제 끝, 이제 없어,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 이러니까 유치하다는 거죠. 처음에는 그렇게 구해서 시작했으나 나중에 하니까 그걸 다 내려놓고 아 이게 복이 아니라 주님의 뜰 안에 거하기만 해도 이게 더 큰 복이고 귀한 복이고 하나님이 원하신 복이, 뭘 하나님의 뜰에 거할 때 뭘 가져와라, 네가 건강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한 적이 없잖아요. 주의 뜰에 거하는 것 자체가 복이라는데 글로 딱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지가 않는 거죠. 예. 그 재밌는 생각이 드네요. 옛날에 컴퓨터나 비디오 망가지면요, 동작을 가다가 이렇게 딱 가야 되는데 안 걸고 어떻게 해요? 아, 어떻게 하시네? 예, 렉 걸렸다 그래요. 컴퓨터가 고장난 거지, 뭐가 프로그램이 안 넘어가죠. 우리가 복이 수준이, 복의 수준이 이제 조금 인간적으로 필요한 복에서 이렇게 넘어가야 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그 수준 높은 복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안 넘어가요. 중간에 고장났다는 거예요, 이게. 예, 그게 넘어가는 게 온전한 신앙이에요. 그 넘어가는 게 진짜 복이에요. 보세요. 제자들이 예수님 따라다닐 때는 다 뭐요? 한 자리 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복을 구했다라는 거예요. 어머니까지 나서가지고 우리 아들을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야, 제자들이 다 그랬어요. 예수님 딱 죽고 나니까 어? 우리가 원했던 분이 아닌데? 그러니까 다 멈췄단 말이야. 멈췄어. 지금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성령 받고 나서 넘어가지는 거예요. 넘어가니까 그 다음부터 제자들이 예수님 살아서 따라다닐 때 구했던 복을 구해요? 아니요. 단해가 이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 전하다가 죽으면 죽을지언정 내가 이렇게 살겠다라고 하고 다 죽었어, 진짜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냥 죽은 게 아니라 늙어서 죽은 게 아니라 요한만 늙어서 죽었고 나머지 제자들은 다 순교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자들을 존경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거. 왜? 그들은 넘어갔단 말이에요. 기복에서 하복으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넘어가느냐는 거예요. 우리도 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넘어가야 교회가 아, 처음엔 저랬는데 야, 결국 넘어가서 저렇게 되는 게 기독교 신앙이구나, 교회구나, 믿는 사람들이구나, 이게 나와야 교회가 서는 거죠. 사람들이 그게 사실 처음엔 부담스럽지만 사실은 영적이라고 하면 그런 정도의 용기와 믿음이 있어야 영적인 거지. 영적이 않으면은 뭐 세상에서 구하는 거하고 똑같이 구하는데 뭐 영적입니까 그게. 더 가지려고 하고 그냥 하나도 안 아프려고 하고 하나 평생 한 번도 안 아픈 게 은혜가 되는 거야. 아픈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고 열심을 내고 충성하는 게 은혜스러운 거예요. 아픈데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거죠. 그렇게 살다가 정말 하나님 어떤 사람들이 기특하겠습니까? 부족하고 연약하고 때로는 가난하고 뭐 실패했는데도 하나님을 믿고 주의 뜰에 사는 것이 복이라고 믿고 그 뜰 안으로 들어오려고 애쓰는 사람이 하나님 보실 때도 너무 기특하지 않겠어요? 아무런 아픔도 없고 아무런 고통도 없고 아무런 부족함도 없고 그냥 진짜 무명장수 부귀 영화만 누려야 하나님 믿는 겁니까? 네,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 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복에서 하복으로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음. 신약 성경에는 뭐라고 나왔어요? 예수님이 진짜 복이 있다고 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누가복음에는 마음을 뺐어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의미가 있다니까요. 물론 영적으로 가난한 것도 중요한데 누가복음에는 진짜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진짜 가난해도 하나님 믿는데 지장이 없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예를 들면 못 살다가 부해지면 상관이 없는데 잘 살다가 못, 못 살아지면 믿, 믿, 믿을, 믿고 싶어요? 안 믿고 싶어요? 이런 게 문제라는 거죠. 사람들 마음이 못 살다가 잘 살지만 너무 감사하게 살겠죠. 근데 잘 살다가 못 살아지면 믿고 싶어요? 안 믿고 싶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 보실 때는 잘 살다가 못 산다고 해서 안 믿어야 될 일이에요? 더 믿어야 될 일이에요? 건강하다가 몸이 약해지면 더 믿어야 될 일이에요? 못 믿어야 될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다 알고 있는데 실제 좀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로 그래요. 병원 가면 아픈 사람 천지잖아요. 교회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아픈 분들이 나와시. 뭐 고쳐주기 위해서 나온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뭐 고침 받을 수 있게, 아니 하나님 은혜 주시면 고침도 받고 여러분도 잘 되시고 다 할 수 있는데 원래 진짜 믿음은 연약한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은혜로 살아가는 게 그게 신앙이라니까요. 연약하지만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네. 여러분도 그런 믿음 되시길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를 대하여 욕하고 박해하고 악한 말을 들으면 복이 있나니 그랬는데, 여러분 나가서 욕 많이 받으시고 <laughs> 핍박 많이 받으시고 어, 가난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예를 얘가 예수님이 진짜 그런 복을 말씀하셨는데 지금 우리가 말씀을 믿으면서 이런 말씀은 이제 조금 밀어놓고 이제 우리가 원하는 쪽에 이제 복의 말씀만 붙들고 사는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복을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원리가 있어요. 원리. 어, 나 저는 이런 얘기가 좀 애매한데, 왜냐하면 이걸 하면은 또 요 방법만 막 이렇게 흉내를 내고 해요. 그게 아니라 우리 성품 자체가, 믿음 자체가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열매 맺게 하시고 자연스럽게 이제 은혜를 주시는데, 음, 그래서 방법적인 거 원리적인 거 이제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성경이 나오니까 하나님께 주시는 이제 은혜의 원리, 복의 원리가 있는데 구 절 십 절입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땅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결론은 곡식을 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거죠. 예, 좋죠. 그런데 아, 어떤 사람이 어떤 때가 됐을 때 복을 주시는가? 축약을 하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곡식을 주셔요. 땅을 준비하신 후에 곡식을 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땅이 준비가 안 됐는데, 땅이 물이 없는데, 땅이 메말랐는데, 땅에 이랑과 고랑이 고, 골아지지 않았는데 심거나 복을 주시지 않더라는 거죠. 예. 우리가 물도, 물은 뭐 여러 가지 상징적으로 말씀있죠. 뭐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게 우리가 젖어드는 것, 기도로 충만하게 되는 것, 이런 걸 말할 수 있는데, 어쨌든지 땅이 우리 마음 밭이라면 그 땅에 하나님의 은혜의 물이 잘 차는 거죠. 모내기 하려면 물이 충분히 있어야 되는 것처럼, 예, 그런 다음에 곡식을 또 주시고, 밭 고랑과 이랑이 높은 데도 있고 낮은 데도 있어서 낮은 데에 씨를 심을 수 있는 그게 준비가 되지, 돌짝밭 같은 데 거기에 씨를, 씨를 뿌리지도 않고 심어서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은 결과보다 과정이 더 중요한 거죠. 예. 이게 우리도 그런 걸 상식으로 알잖아요. 과정이 중요하다. 근데 성경이 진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니까요. 예. 그리고 진짜 성숙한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결과적인 복이 아니어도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라고 고백하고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좋아하면 복 받았다라고, 안 보이면 못 받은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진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본인이 잘 안다라는 거죠. 성실한 과정 없이 결과가 나오는 게 요행이죠. 예. 그래서 우리 어릴 때 많이 해봤죠. 시험 공부하고 시험장 가서 하나님 찍는 걸 맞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찍었지만 잘 안 맞죠. 하나님 뜻이 그래야 되는 거예요. 뭐 찍은 게 맞았다면 큰일 나는 거예요. 찍은 게 맞으면 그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맨날 찍기 인생이죠. 걔는 모든 찍는 걸 다 아마 갖다 놓고 찍어서 어, 로또도 하고 <laughs> 뭐 시험도 다 찍고 모든 노력 안 하고 다 찍을 때마다 기도하면서 이렇게 살았겠죠. 그래서 그 안 맞게 해주는 거예요. 찍는 거는 안 맞게 해주는 거죠. 잘 안 맞죠. 예. 찍는 게 안 맞으니까 아, 땀 흘려 공부하고 땀 흘려 일해야 되는구나를 알고 성실하게 땀을 흘려 살아가는 거죠. 예. 어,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실 때 천사도 보내주시고 기적도 행하게 하시고 우리 병도 고쳐주시고 정말 되지 않을 것 같은 일도 되게 하시는데, 우리가 그것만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평범함 속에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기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 성실함을 무시하고 어, 결과론적인 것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지고는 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시편 지금 육십오 편을 읽었지만 앞에 삼십칠 편 삼 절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성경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뒷받침을 해요. 이렇게 아 성실하게 사는 것이 귀하구나라는 거를 모든 성경이 뒷받침하지, 믿는다고 해서 큰 믿음이 있으면, 센 믿음이 있으면 그냥 그 기적만 체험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시편 삼십칠 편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성실을 먹고 살아야 됩니다. 성실을. 여행이나 한방이나 이런 거 가지고 살면 안 돼, 그죠? 예. 성실을 먹을거리로 살, 어, 먹을거리로 삼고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하나님은 성실한 사람, 이거를 다 요약하면요, 하나님은 성실한 사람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리고 믿는, 하나님 믿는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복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하는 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받고 기뻐하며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수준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넘어갈 때가 다 된 줄 믿습니다. 왜 우리가 얼마나 믿었습니까? 물론 부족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으로 저는 묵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일주일 동안 성실을 먹거리로 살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누리고 받고 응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주시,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을 우리 만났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응답받고 성신을 먹을거리로 준비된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더라도 주시는 은혜의 복을, 은혜의 곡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